사마의는 조금 애매해요. 이게 항상 사마의는, 사마의라는 무장은 항상 좀 애매하게 나와요. 딜량 괜찮은데 디버프 형식으로 나와가지고 어떤 시너지, 전법 시너지를 맞춰줘야 되는데 전법 시너지가 아, 그닥? 그냥 뭐, 그냥 뭐 조조랑 사마의 해가지고 하면 뭐 평타 치겠다 정도? 조조 사마의 근데 뭐 모르겠어. 딜량도 조금 애매하고 그냥 디버프 넣고 이러는 거라서 다른 조합에 비해서는 조금 이 짜임새가 부족하지 않나. 그래도 한번 볼까요? 이게 지금 좀 아쉬운 게 나라별로 볼 수가 없어. 너무 아쉽죠. 기병으로 해서 이렇게 보겠습니다. 사마의 조조가 이제 구백 달이라서 위나라 기병덱 짜면 짜는데 하면 곽가 이런 거 넣어야 되거든요. 그럼 진짜 뭐냐면 디버프 덱이에요. 디버프 덱. 완전 디버프 덱. 근데 그럴 거면 아예 아싸리 딜량 이런 거 없애라고. 어? 아예 디버프로 진짜 미친 디버프를 넣어주던가. 그럼 난 애매한 것 같아. 오히려. 난 오히려 사마의 쓸 바에야 주장을 조조로 해가지고 버프 덱으로 쓰겠다. 근데 병가 우위가 지금 보셔도 알겠지만은 여포나 지금 관우 같은 애들이 병가 상성 우위가 이미 다 있기 때문에 요거 쓰는 게 좀 의미가 없어요 또. 아, 저만 약반덱이 나오길? 음, 제가 그거 해볼라 그랬거든요. 아, 쿠폰 하나 더 있다고요? 화홍을 졸라 단단하게 가는 거야. 그냥 단단한 화홍. 단단한 화홍이 되면은 이 친구가 이 강인한 용사 이 견고가 적용이 계속 될 거 아닙니까? 데미지를 천 이하로만 받으면 되거든? 그러니까 방어력을 겁나 올려주는 애들. 뭐 보면은 그런 거 있잖아요. 아까 뭐 봤던 견고, 아니 견고래, 저 뭐야, 저 경호원, 뭐 금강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들고 있는 애들만 넣는 거야. 뭐 없을까? 뭐 데미지를 아예 안 받는 거지. 누가 있을까요? 아, 관우를 주장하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 관우, 마초, 조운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 이 덱이 그냥 무조건이에요. 제가 봤을 때는. 화홍을 진짜 단단하게 쓰려면 이런 거 있잖아. 얘네 좀 기병인데 단단, 단단 기병, 단단 기병, 어, 방어 증가하는 거 이런 거.
줄여서 딴기. 그리고 열전이 이게 위나라랑 군이랑 또 참 잘 맞아요. 방향이 나름 괜찮아. 뭐 조인 같은 거 써갖고 진짜 겁내 단단한 거지. 그럼 금강으로 그냥, 아니 저 뭐야 저 이 뭐지 이름이? 견고로 그냥 다 막는 거야. 소탕 가능한 거잖아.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오늘 그 믿음이 깨졌습니다. 어, 관우의 청룡언월도를 보고 견고를 부셔버리는 그 어떤 관우의 무자비함에, 예. 아, 이건 안 되겠다 싶은데 아무리 봐도 핵가금로 만나면 무조건 이거 안 통함. 근데 재밌지 않아요? 괜찮을 것 같지 않아? 방어도 백 퍼센트 증가에다가 또 막 얘는 이제 금강 있고 하잖아요. 그냥 단단데스로 가는 거야. 어? 그냥 아주 단단하게. 아이처럼 단단하게. 방어와 지력 증가. 기병일 때 두 배. 어? 지금 한수 나왔다. 한수 좋다. 열전. 어, 뭐야. 이 열전 맞냐, 이거? 열전 애매하네요. 또 찾다 보면은 얘네가 전법이 진짜 말도 안 되는 발동 간격 갖고 있는 애들이 있어요. 진군 같은 애들이 발동이 간격이 그냥 십오 초야, 십오 초. 얘 겁내 짧아. 마초도 이십 초로 짧다 그랬는데 진군이 아니 막 십오 초 이러더라고. 진군 그냥 다 버리죠, 다들. 이 녀석 십오야, 십오. 아, 그래요? 남들 다 쓰는 덱은 재미가 떨어져요, 숙제 같아서. 근데 이 게임이 좀 다양성이 부족해요. 그냥 제가 짠 게 아마 거의 다 그 보편적일 거예요. 왜냐면은 나라, 병종, 뭐 전법 시너지, 스킬 시너지 맞춰버리면은 효율을 따라가다 보면 다 거기서 거기거든. 이게 목표, 그러니까 어떤 그런 게 어쩔 수 없어. 무장이 종류가, 무장은 많은데 무장 종류가 뭔가 이게 짜면 짤수록 거의 비슷해요. 다른 게임에 비해서 이 게임이 더 다양성이 있다고? 난 좀 더, 더 추가됐으면 좋겠어. 병종을 맞춰버리니까 다양성이 확 줄어버려. 어. 좀 더 있으면 좋겠다, 난 진짜. 뭔가 이게 제약이 너무 많아요. 병종 맞춰야 되고 나라 맞춰야 돼가지고. 아무튼 요런 것도 같이 쓰면은 좋을 것 같은데. 쿨 타임 짧으면서 아군 방어력 올려주는 거. 병종 달라도 돼. 어차피 음, 이런 거 잘 찾아보세요 한번. 전 뭐 모르겠습니다. 한번 숙제해 드릴게요 여러분들한테. 잘 찾아보면은 막 버프 이런 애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. 잘 안 보는 뭐 장갱 이런 거 있잖아요. 보다 보면은 쿨이 막 십오 초에다가 아군 방어력 증가시킵니다 뭐 이런 거 있거든요. 그런 거 있, 있으면 대박이지. 화홍이랑 쓸 수 있지.
아, 보자 스킬. 아, 보자 스킬도 근데 이게 좀 뭔가 거의 비슷비슷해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. 그러니까 어떤 그, 그게 좀 되더라고요, 저는. 제가 봤을 때. 어, 남들은 하야시킨 이상한 애들. 거기서 찾을 수 있어. 어. 자, 그러면은 한 십 분 지났으니까 우리 훈동님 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. 훈동님이 카톡으로 보냈다고 하니까 어, 로그인 해가지고. 뭐야, 지금 잠깐만. 카톡방 나간 사람 뭐야? 뭐야, 이 사람들. 잠깐만. 지금 이 사람들 공성 보산만 처먹고 지금 나간 것 같은데? 먹튀했는데? 이 사람들, 저기 뭐야, 저 척살령 내리겠습니다. 어. 이 사람들, 간부들 하는 일이 얼마나 많은데 이 사람들, 어, 받아줬더니 이렇게 배신을 때린다고? 누구냐고요? 프라이버시니까 나중에 카톡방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. 이거 지금 나갔던데? 몇 명? 공지방에 계신가 혹시? 아무튼 제 거 이거 좀 하고 이십 분에 보자고.
축하드려요.
아, 기술 연구.
네.
뭐야, 자원 겁내 많이 드네. 연구소 이 레벨인데? 이거 가서. 아, 이게 왜 유아이가 밖으로 나오지? 어? 이게 옥벽이 들더라고요. 옥벽 세 개나 들어가 버리네? 아, 잠깐만. 몇 렙 돼야 이게 열려, 열리는 거야? 아, 아, 열려있구나. 아! 내 아까운 옥벽. 아니구나. 아, 삼 레벨 돼야 돼, 삼 레벨. 손해본 거 아니고요.
이렇게, 이렇게. 오케이, 오케이. 아, 그리고, 아, 그분들, 어, 척살령 내리겠습니다. 내가 뭐, 한가한 사람도 아니고. 자, 이거 좀 꿀팁입니다, 여러분. 무소감을, 뭐, 무소과금을 위한 꿀팁 하나 드릴게요. 이게 지금 임무해 보시면요. 뭐야, 갑자기. 무슨 업데이트야? 아, 무과금은 화홍 마초 추천드릴게요. 좀 해봤더니 변경됐어. 그것도 한번 영상으로 한번 올려야겠네. 어, 뭐 나중에 시간 되면은 제가 한 칠 일 정도 더 해보니까 이 이벤트로 인해서 좀 변경사항이 있어요. 제가 원래 이 좀 많이 안 퍼줄 줄 알고 화홍 열연기에서 한 군만, 한 부대만 좀 빡시게 키워야겠다 생각했었는데 많이 퍼주는 것들 위주로 해가지고 갔더니 화홍과 마초가 일 티어입니다. 음, 열연기 마초요? 화홍 마초까지 좀 도전해보세요. 화홍은 그나마 첫날에 화홍이 좀 높으면은 성장이 빨라서 좋아요. 맨날 변경하면 어쩌라는 거예요? <laughs> 난 변경한 적 없는데? 이번에 처음인데? 아, 또 업데이트 해드려야지. 어? 좀 바뀌면 업데이트 해드려야지.
한 말씀 올릴게요.
좀 더 좋은 방식이 있는데. 자, 일단은 여기 일반인가? 여기서 병기 개발하세요. 이거 있거든요. 여러분. 병기 이십오 회 개발하세요. 지금 자원 소비랑 엮여가지고 요거 하시면 정말 꿀입니다. 군주 경험치도 계속 주는데 이게 오 회씩 늘어나거든요. 스택이. 임무가 계속 늘어나요. 그래서 병기 개발을 그냥 하고 부시고 하고 부시고 하는 거야. 오 레벨까지는 얘가 그냥 그 쉽거든요. 아, 사 레벨, 오 레벨. 자, 보자, 보자. 자, 요거 부셔볼게요. 폐기한 다음에 이건 자원도 다시 돌려줘. 그리고 지금 자원 소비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개발해가지고 어, 요거 하면은 뭐, 왜, 왜 삼십 분이야? 이거 업데이트 됐나 보네? 이거 하는 사람들 때문에 막혔네? <laughs> 이거 원래 겁나 짧았잖아. 무료 해가지고 무료로 오 단계까지 올린 다음에 부시고 무료 오 단계 달, 달고 부시고 이렇게 되면은 이 개발 임무가 해가지고 됐었는데, 아, 이거 꿀팁 안 되겠다 이제. 이거 사람들 다 이제 악용해버렸어.
한 말씀 올릴게요.
이게 어? 일본에서 나온 지 이 년 된 게임인데 이 한국인들이 또 이, 이런 잔머리가 좋아가지고, 아, 예. 이 년 된 게임에도 구멍이 있다? 찾아버린 한국인 클래스. 예. 그래가지고 이거 군주 경험치랑 쏠쏠하게 먹을 수 있었다라는 거. 지금은 여러분 먹을 수 없네요. 아, 저도 안 했어요. 여러분, 이거 보여드리면서 하려 그랬는데, 아, 이미 개발진이 눈치채버렸구만. 아, 쉣.
아쉽네요. 예. 이거 뭐 가속 써도 되긴 하는데 사, 사실 그럴 거면 의미가 없긴 해요. 이거 지금 자원 소비 이벤트랑 정말 찰떡이었거든. 그렇게 되면 이제 요거 그 보상도 보옥도 많이 받고, 초반 뭐 무소과금은 보상, 뭐 보옥도 좀 부족할 거 아닙니까? 보옥도 받고 뭐 군주 레벨도 올리고 이벤트도 달성하고 여러 가지도 되기 때문에 이게 그 뭐야 병기가 또 아까 보시면은 폐기하면은 돌려주는 이것도 한 십 퍼센트는 돌려준단 말이죠. 그래서 꽤나 좋은, 어, 무한동력은 아니지만 괜찮은 거였다. 뭐 이것 때문에 막 그렇게 크진 않을 거예요. 이 차이가 크진 않은데 어느 정도 도움이 되는 이벤트, 이 어떤 시너지였다. 아, 병기업 무제한이라고 계열심했다? 오백 회가 제한이라고요? 아, 이미 하신 분이 있네. 이런 분이 있어가지고 지금 업데이트 한 거 아니야. 어? 개발자들이 보고, 아, 이 한국인들 좀 이상한데? 아, 일천씩 먹었어요, 경험치. 봐봐, 이 사람들이 다 써버리니까 우리는 막혀버렸네. 이분들 다 저 밴 때려야 돼.